오늘의 아침 샐러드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먹어줄게요. 오늘의 저녁입니다. 제가 타코를 좋아해서 유튜브에서 본 타코 만들기 방법으로 요거는 pulled pork 바베큐 샐러드고요. 요거는 또띠아 통밀로 시켰고, 그리고 요거는 쿠팡에서 시켰어요. 그리고 소스는 사우스웨스트 chipotle랑 ranch 이렇게 시켰습니다. 아보카도도 추가했어요. 콜라는 제로로 마시고 요거는 옥수수콘 샐, 옥수수콘 스프입니다. 눌렸나? 또띠아를 잘라가지고 너무 작긴 한데 다이어트니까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요. 간식으로 쫀득쫀득 고구마 편의점에서 샀고요. 떡 같은 식감인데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오늘의 저녁은 소고기.
한동안 연기를 쉬었었다고 합니다.
오늘의 아침 샐러드랑 닭가슴살이랑 계란 후라이 이렇게 먹어줄게요. 오늘도 굽네 닭가슴살 김치만두 먹을게요. 이백칠십오 칼로리입니다. 진짜 맛있겠다.
이랑 똑같이 생긴